안녕하세요. 저는 N년차 취준생입니다. 이십 대 내내 뭘 해야 할지 몰라서 헤매다가 최근에서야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됐어요. 그리고 용기 내서 하나둘씩 헤쳐나가고 있습니다. 누구나 겪는 시기이겠지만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이 생각보다 힘이 듭니다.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지쳐 눈물이 날 때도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. 님아 안녕. 예전엔 목표가 없다는 게 널 가장 힘들게 했잖아. 근데 이젠 목표가 있어. 그러면 넌 그냥 가면 돼. 지금 물론 힘들지만 충분히 잘하고 있고 끝까지 달려가면 꿈꾸던 그 날이 현실이 될 거야. 화이팅! 제가 포기하지 않고 이 긴 여정을 완주할 수 있도록 응원의 연주를 들려주세요.
안녕하세요, 울토리입니다. 세 번째 사연은 이십 대 취업 준비생이셨는데요. 울토리 멤버 모두가 이십 대라서 더욱더 공감이 갔던 사연인 것 같습니다. 누구나 사연자님의 상황처럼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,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 건지 그런 고민하는 시기가 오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. 현재 충실하고 있는 사연자님을 응원하면서 가수 아이유님의 이 지금이라는 곡을 선정했습니다. 이 곡은 모든 사람들이 지금 현재가 가장 아름답고 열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공감이 되면서 위로가 되는 가사와 밝은 멜로디로 집중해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의 연주가 사연자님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